썸타는 청춘!
불타는 전화기 드디어
청춘 스튜디오! 안녕하세요. 청춘 스튜디오 진행을 맡은 백이성.
한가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남녀노소 불문하고 마음이 청춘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한 비대면 랜선 노래자랑 시간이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와! <laughs> 자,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가 되면서요.
우후후후후. 네.
집에서 머무는 시간이 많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전 이런 얘기 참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어떤 얘기요?
나 취미생활이 바뀌었어. 이런 얘기.
오, 맞아요. 집에 있는 시간이 늘면서요.
네. 네.
집에서 무언가를 하는 그런 취미가 많이들 늘었다고들 하는데 특히 이제 노래하시는 분들은요.
네. 네.
이 청춘 스튜디오처럼 온라인으로 아, 노래자랑 막 하고 혼자서 노래하는 분들이 엄청나게 늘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네. 맞아요. 에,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그런 분들은요, 우리 청춘 스튜디오 앞에 딱 자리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네, 맞습니다. 자, 오늘 힘차게 출발해야 될 텐데요. 가비 씨, 오늘은 어디로 떠나나요?
아, 오늘은요, 어, 아름다운 자연 환경이 있는 곳입니다.
네. 아하, 자연환경.
어, 이곳은요, 이 결정적 힌트가 있어요.
네네. 결정적 힌트.
네네. 바로 소요산이 있는 곳이죠.
소요산이요. 아, 산.
네네. 네네.
어, 저는 산을 별로 안 좋아해서. 네네네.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그럼 제가 직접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자, 오늘은 소요산이 있는 곳 동두천시와 함께합니다.
동두천시, 와우.
야!
어, 진짜.
<laughs> 네, 자, 동두천시 청춘들과 함께하는 우리 청춘 스튜디오 오늘 기대 많이 해주세요.
음. 자, 오늘은 어떤 노래 실력들이 있을지 기대해 보시고요. 그 전에 오늘 함께 해주실 분 소개해 드려야죠.
네. 네, 먼저 우리 청춘 스튜디오를 환하고 즐겁고 정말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시는 바로 그런 분입니다.
네.
자, 박미연 선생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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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 강사 박미연.
박미연.
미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리 질러. 더 큰 함성.
실러 함성.
왕성!
아, 언제나 에너지 뿜뿜이십니다.
네.
저 선생님, 오늘 심사는 어떤 부분을 집중적으로?
네.
어, 일단 노래라는 거는요, 흥과 끼가 있어야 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흥을 유발시키나
어.
음흠.
네.
그거를 중점적으로 볼 겁니다.
어,
네.
아, 아니, 근데 그러면
중점적으로.
네.
이렇게 느린 곡 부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맞아요.
느린 곡이라고 해서 흥을 유발시키지 말라는 법이 없어요.
어.
어, 어, 어.
우리 이렇게 율동감 있죠. 이렇게 그루브, 어? 이렇게 리듬감을 주면서 표정을 살려서 부르면 보너스 점수가 팍팍 갑니다.
어.
아.
특히나 소요산은 저희 또 남편이 저 연애 시절에 군부대가 거기에 있어가지고 아주 반가운 데입니다.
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제가 선생님 말씀하시니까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얼마나 이게 또 기가
<laughs>
어우,
있는지.
네네네네.
좋아요.
어, 그, 그 옆에 또 아주 아름다운 분이 또 계십니다.
네.
아, 이분은요, 제가 좀 자랑스럽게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어, 어, 자랑스럽게.
아니, 뭐 이렇게 아이돌계만 아이유가 있는 게 아니고요.
네.
저희 트로트계에도 아이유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laughs> 자, 저희 트로트, 부끄러워하지 마. 자, <laughs> 트로트계의 아이유, 요요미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피바이러스 노래하는 요정 요미요미 요요미입니다.
요요미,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요즘 종횡무진 활동이 엄청나게 많던데 요즘 많이 바쁘시죠?
아, 네, 요즘 진짜 행복하게 많이 바쁜
어.
네네네.
상태고요. 우리 많은 분들이 또 사랑을 막 주시니까
네.
그러니까요.
저만 그런지 몰라도 조금 예뻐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오늘 이게 언제나 이게 같이 뵈도 항상 기분이 좋아져요.
네. 네,
요요미 씨랑
아,
맞아요.
있으면.
감사합니다.
네.
오늘 그러면 노래 먼저 해주셔야 되는데 그 해피바이러스
응, 응, 응.
오!
뿜뿜하는 노래 좀 불러주세요. 어떤 노래 불러주실 거예요?
저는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아, 여기다가!
어, 저요? 전 백이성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네네. 자, 요요미 씨, 이 오빠 뭐야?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이 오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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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턱대고 다가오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 아까부터 따라오는 저 오빠 왜 자꾸 따라오는 거야? 두근두근 울렁대게 자꾸만 내게 다가오는 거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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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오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 매일매일 우연인 척 나에게 다가오는 이 오빠 뭐야? 오늘만은 내가 생각난다. 몰라 몰라 나도 몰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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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다가오면 소리친다 소리쳐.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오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훅 가버렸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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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한 번만 더 다가오면 넘어간다 넘어가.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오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전부 나에게 훅 가버렸네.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오 자꾸 끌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전부 나에게 훅 훅 훅 훅 훅 음, 훅 가버렸네. 이 오빠 뭐야.
와, 요요미 씨의 아, 이 오빠 뭐야. 아니, 이렇게 노래를 하시는데 당연히 훅 가죠.
네. <laughs> 벌써 훅 간 것 같은데.
예, 예, 훅 가면 이 오빠 뭐야 그러시면 안 되죠. 아니, 이게 반해갖고 쳐다보고 있는데.
아유, 저한테도 그런 좀, 좀 관심 좀 주세요.
<laughs> 아닙니다. 아, 아, 가희 씨도 노래하면 훅 가요.
예. <laughs>
자, 이 오빠 뭐야 요요미 씨로, 요요미 씨의 노래로 아주 활기차게 시작했는데요.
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동두천 시 우리 청춘들을 만나볼 텐데 그 전에 참여 방법도 알려주셔야죠.
네.
네네.
네, 휴대폰 노래방 어플에 노래하는 동영상을 올리시면 예심 접수가 완료가 되고요.
네. 음흠.
저희가 전문가 심사를 통해서 본선 진출자분들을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참가 형식은요, 솔로도 괜찮고요, 뭐 듀엣도 괜찮고 뭐든지 다 가능합니다.
네. 네.
어, 십 대부터 팔십 세까지 마음이 청춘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네.
어, 자세한 참여 방법은 저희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네네.
청춘스튜디오 홈페이지에 많이 올려놓을 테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지금 방송은 인터넷 실시간 생방송으로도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채팅도 많이 참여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어우, 지금 채팅 엄청나게 지금 보고 계신데요.
네네. 네.
지금 인터넷 생방송 시청자분들 중에 베스트 댓글 저희가 한번 뽑아서 저희가 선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이번 주 실시간 베스트 댓글은요, 다음 주에 저희가 발표를 해드릴 거고요.
네네.
그래서 지난주 종로구 편 베스트 댓글은 저희가 바로 서, 또 발표를 해야 되죠.
네, 바로 누굽니까?
바로 국숙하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저희가 선물을 드리려면 어, 직접 전화를 주셔야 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전화 주세요. 기다릴게요.
<laughs> 자, 네네.
예. <laughs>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동두천시 청춘들을 바로 만나볼 텐데요.
네네.
이렇게 생방송까지 진출한 분들을 또 저희가 빈손으로 보내드리지 않잖아요.
어, 그럼요. 선물 드려야죠. 지금 요요미 씨 옆에 룰렛 보이시죠?
그렇죠? 네.
지금 오늘 생방송에 진출한 참가자분이 룰렛을 딱 돌려가지고 그 이제 걸린 그 사람이 선물을 풍성하게 드릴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자, 편안한 등받이 쿠션, 그리고 몸에 좋은 홍삼 녹용 세트 있고요.
오!
시원한 서, 서큘레이터, 그리고 맛있는 국탕찌개 오 종 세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와, 좋은 거 많다.
네, 그리고 끝이 아니고요.
아, 많아요.
또 초음파 디퓨저, 그리고 고소한 도시락김 김자반 세트, 또 기능성 베개까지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네.
그리고 끝이 아니죠.
음. 맞아요.
오늘 제일 노래를 잘하신 한 분을 뽑아서 어?
네.
저희가 또 특별한 선물 또 드리잖아요.
아, 특별한 선물이 있습니다.
네.
생방송에 참여하신 분들 중 노래를 가장 잘하고 재밌는 멘트를 또 해주신 한 분을 뽑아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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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의 청춘이란 타이틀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오,
아니,
좋아요.
좋죠, 좋죠?
좋다고요, 요요미 씨?
네네.
좋다고요?
아, 오늘의 청춘.
청춘을 돌려다오.
아, 이 친구가 욕심이 없는 친구.
돌려다오.
거기에 요요미 씨의 하트까지.
네네. 하트까지.
네.
네네.
아니, 그게 아니고요. 예, 자, 우리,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 굉장히 화나실 것 같은데, 자, 제대로 된 선물 드려야죠.
네. 네. 우성 상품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인터넷에 연결만 하면은 일반 디지털 티비를 스마트 티비로 바꿔서 유튜브, 넷플릭스 이런 영상들을 큰 티비로 보실 수 있게 유에이치디 오티티 셋톱박스 드리고요.
응, 응. 네네. 집에 큰 티비 없는데.
그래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십 인치 풀에이치디 엘이디 티비까지 풀세트로 보내드립니다.
우와! 저희가 매번 느끼는 거지만 진짜 참여하고 싶어요, 진짜.
네.
네.
아, 참여 꼭 하고 싶습니다.
참여하세요.
네네네.
오,
네,
자, 이제
일
좋습니다.
본,
푸짐해.
등 해야지.
네, 네?
네.
일 등 해야죠, 이거는.
일 등 해야죠.
일 등 해야 됩니다. 큰 티비도 드리고요.
야, 티비도 주시는지 몰랐다.
예, 스마트폰으로 변환할 수 있는 오티티 셋톱박스도 선물 드리니까.
욕심 나세요, 요요미 씨?
바로 요요미 씨는 다음 주에 참가합니다, 지금.
요요미 씨 어디 사십니까? 무슨 구, 무슨 구?
저요?
네.
저 어디 사냐고요?
예.
무슨 구에 사세요?
저 인천 중구에 살아요.
아!
감독님, 인천 중구 한번 갑시다. 인천 중구. 인천 중구. 자, 오늘 동두천시인데 오늘 첫 번째 참가자부터 영상부터 보시죠.
보시죠! 오!
어, 일편단심 밀는데 조용필 씨 노래인데.
잘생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네.
이 벌써 포스가 남다르십니다.
어. 다다다.
반주부터 흥얼흥얼.
아.
님 주신 맘에 씨 뿌렸네.
오. 오.
사랑의 물로 꽃을
이런 율동 좋습니다.
야,
피웠네.
네.
율동.
처음 만남에 준 마음 일편단심 민들레야.
아, 노래 잘한다.
그 여름 어인 광풍, 그 여름 어인 광풍 낙엽지듯 가시었네.
강약이 좋아요, 지금. 네.
오!
어.
행복했던 장미 인생 비바람에 꺾이니 나는 한떨기 슬픈 민들레야. 긴 세월을 같이 하늘만 쳐다보니 그의 목소리는 어디에서 들을까. 일편단심 민들레는 일편단심 민들레는 떠나지 않으리라.
오!
오!
아!
야, 첫 스타트부터 엄청난데요?
왜 뮤지컬 하시는 분?
오, 이거 임영웅 씨 저리 가란데요?
네네.
오, 그러니까
예.
요요미 씨 어떻게
저도
아니, 표현력이 너무 좋으시는데요.
들으셨습니까? 네네.
깜짝 놀랐어요. 꺾인.
저희 수준이 이 정도예요. 첫 순서부터.
네, 아, 저도 뮤지컬 배우시겠거니
어, 그니까요.
그러니까요.
이런
네네.
어.
생각을 했어요.
표현력이 좋아서.
자, 어떤 분인지 궁금하지요?
네.
네?
자, 전화 연결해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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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이의 임영웅을 꿈꾸는
네.
아!
김혁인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그, 그런데 이제 노래하는 그 뒷배경이
네.
네.
예사롭지가 않은데 거기가 어디예요?
아, 제가요.
네네.
사실은 원래 베란다 창고에서 매일 노래를 불렀었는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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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느 날 아파트 민원 게시판에 층간 소음이 너무 심하다는 글을 읽고요.
네.
안 되겠다 싶어서 지금 방에다가 부스를 설치해서 부르고 있습니다.
네. 오, 아, 방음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집에서?
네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와, 노래를 얼마나 좋아하시면 집에다가 이렇게 방음까지 설치하시고 대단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맞아요, 진짜. 아, 특별한 곳이었네, 진짜.
예.
아니, 근데 오늘 아까 소개하실 때 제이의
<laughs> 네네. 음.
예.
임영웅이 되고 싶다. 그리고 또 이 부르신 노래도 임영웅 씨가 미스터 트롯에서 부른 노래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오.
예, 예.
그러면 혹시나 임영웅을 내가 한번 이겨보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실까요?
아, 임영웅 씨 팬들도 보고 계신가요?
네, 아니, 뭐, 뭐, 보, 보고 계실 거예요.
눈치 보지 마시고 말씀해보세요.
네네.
아, 눈치 안 보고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목표를 말씀해보세요. 예.
아, 그러면 뭐, 임영웅보다 내가 이건 낫다라는 게 있을까요?
네. 아, 일차원적인 몸놀림이 아닐까 싶어요.
일차, 아, 몸놀림 확실히 왔습니다, 저희가.
아, 임영웅은, 임영웅은, 임영웅은 몸치지만 난 몸치가 아니다.
뭐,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확실히 봤기 때문에, 예, 예.
뭐 이런 거?
음.
아, 그렇습니다. 네네.
아니, 그러면 임영웅 씨를 목표로 삼으면 어떤 뭐, 이제 뭐, 출전을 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어, 제가 이제 뭐 제이의 임영웅이 되려면은 또 트롯맨이 돼야 될 것 같아서요.
네. 그렇지요.
예, 그래서 지금 갈고 닦고 있습니다.
아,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언젠가 우리 만나요, 만나요, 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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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아, 노래를 정말 잘해주셨는데.
네.
자, 저희가 이제 선물을 드릴 텐데요.
네?
네네.
지금 오늘 요요미 씨 초대 가수로 오셨고요. 박미연 선생님 그리고 저희 엠씨 두 사람 이렇게 했습니다. 한 분만 골라주십시오.
네?
아, 그래도 게스트로 오셨으니까 요미요미 요요미님으로 하겠습니다.
네. 요미, 요미, 요요미. 요요미 씨 딱 당첨되면 선물 두 개 드리겠습니다.
아.
자,
자, 준비하시고
네네.
준비하시고 우리 요요미 씨.
룰렛을 돌려주세요.
세게 돌려요! 와우! 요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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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미.
아, 불안하다, 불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백이성입니다.
아, 아쉽게도.
아, 네.
자, 서큘레이터하고요. 국탕찌개 오 종 세트. 이 둘 중에 하나만 드릴게요.
어, 서큘레이터로 하겠습니다.
예!
서큘레이터 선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노래를 정말 잘하셔서 조만간에 저희 진짜 스튜디오에서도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러니까요.
네네.
네.
와.
자, 계속해서 동두천 우리 청춘. 자, 두 번째 참가자 영상부터 보시죠. 오, 어린 친구인가 봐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오.
와, 이거 정승환의 눈사람?
네네.
오.
이 전주가 긴 거죠? 노래 놓친 거 아니죠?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이 케이팝 스타 정승환 씨의
<laughs>
네네.
첫 정규 앨범에 수록된 노래입니다.
멀리 배웅하던 길
어.
오.
와, 어.
여전히 나는 그곳에 서서
와, 음색깔이 아주 독특하고.
그대가 사랑한 이 계절에 오고감을 봅니다. 아무 노력 말아요. 버거울 때면 언제든 나의 이름을 잊어요. 꽃잎이 번지면 당신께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시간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오.
아. 오, 아, 그렇구나.
그대는 말을 이젠 내가 해줄 수 없어서.
아.
너무
아.
아.
달콤해요, 달콤해.
맑다, 맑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딱 봤을 때 어린 친구 같은데 이렇게 감성이
네네.
네,
네.
있네요.
감성이 되게 진짜 너무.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자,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열일곱 살 고등학생 일 학년 최지민이라고 합니다.
어,
아, 아니, 그 어린
<laughs>
반갑습니다.
나이 이렇게 감성 이렇게 풍부하세요.
네.
이거 고민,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 요즘에.
<laughs>
요즘에 고등학생이시면 고민 많죠?
네.
가장 큰 고민이 뭐가 있을까요?
어, 친구들이랑도 많이 친해져야
음.
마,
되는데 아직 못 친해진
네.
아, 그러네, 그러네.
친구들도 많고 공부도 좀
어.
음.
고민되고
음,
음.
제가 또 이 학기 반장인데 이 학기 때
오!
네네.
오.
네.
학교를 갈지 안 갈지 모르겠어서 그거 조금
<gasps>
그러겠다.
아쉬워서.
맞아요. 또, 음.
그러면 학교를 가면 꼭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어, 반장으로서 일단 조금 친구들이랑 다시 더 많이 친해지고 싶어요.
음. 아, 그러니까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우리 학생들이 정말 친구들을 많이 만나는 그런 날이 꼭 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맞아요. 네.
자, 우리 그러면 지민 양 이 선물 드릴게요.
네.
자, 요요미 언니 있고요, 박미연 선생님 있고요, 가빈이 언니 있고요, 백이성 있습니다.
네.
네 분 중에 한 분만 골라주세요.
저 백이성 엠씨님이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또 우리 지민 양을 위해서 자, 친구들하고 재밌게 노시라고 선물을 두 개를 드리겠습니다.
으쌰 으쌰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와!
자,
자, 룰렛을 돌려주세요.
돌려!
갑니다. 이야, 백이성 나와라, 백이성 나와라.
백이성!
아, 오, 나 왠지 나올 것 같아.
백이성!
좀만, 좀만.
아무래도
박미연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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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미연이가 걸렸네.
선생님. 아,
자, 우리 박미연 선생님 나오셔가지고요.
이야.
기능성 베개랑 국탕찌개 오 종 세트 중에 하나 골라주셔야 돼요. 어떤 거 골라가시겠어요?
여보세요? 네.
어, 저 국탕찌개요.
국탕찌개 오 종 세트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민을 많이 하셨나 봐요.
고, 네?
<laughs> 고민을 많이 했어.
고민을 많이 하셨나 봐요.
맞아, 맞아.
<laughs> 친구들의 이걸 나눠 먹어야 되나?
그러니까.
기능성 베개를 내가 혼자 내야 되나?
네.
아이, 참 귀여운 학생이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세 번째 참가자 영상부터 보시죠.
사랑, 그
어?
우와.
사람 때문에,
와.
야, 여유 있어 보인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아서 오늘, 오늘이 지나서 그 사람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어쩌죠.
와.
그 많은 인연에 왜 하필 우리 만나서 사랑하고 그대 먼저 떠나요. 우리가 만들고 우리가 함께한 시절 잊지 못할 거야. 늘 곁에서 함께 하잔 말도 내 목숨처럼 한 그 약속도 해줄 수 없어서, 넌 지킬 수 없어서 미안하단 말도 해줄 수 없을 것 같다. 사랑, 그 사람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아서 오늘 오늘이 지나서 그 사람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어쩌죠?
야. 이야!
와, 이 목소리가 완전 임재범 씨 목소리하고 똑같아요.
네. 네네. 아, 그리고 또 노래 부를 때 아주 여유가 다
어. 네.
예.
있으면서 옆에도 보면서 예, 예, 그러니까요.
창밖을 보면서. 네.
아, 지금 오늘 이번 실력도 예사롭지가 않은데요. 자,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못해.
여보세요?
채팅 못해.
여보세요? 아이고, 지금 이거 우리 예, 예,
예, 티비를 보고
네, 티비를 꺼주시고요.
틀어놓고 계신가 봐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네네. 지금 어, 티비를 볼륨을 아예 꺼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알겠습니다. 볼륨 끌게요.
네네. 네네네.
네.
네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경기도 동천에 사는 마흔두 살 김경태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어,
어, 목소리에서, 야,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소리에서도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야, 여유가 있는데.
네.
아, 근데 청춘스튜디오 참가하게 된 계기가 있습니까?
어, 우선은 그냥 인- 인스타그램 보다가 보여서,
예.
네네.
어.
예, 한번 참여하고 싶어서 참여했어요.
어,
아,
오.
참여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참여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좀 떨리네요.
아, 아니, 노래를 평소에 잘한다는 얘기를 들으신 겁니까? 아니면 꿈이 가수십니까?
꿈이 가수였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 그러지 않으면 저 목소리가 안 나와요.
어, 그러죠, 그러죠.
연구를 많이 한 목소리인 것 같은데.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아,
아, 그러네요, 진짜. 아, 근데 지금 이제 가수의 꿈이고 꿈을 계속 지금 키워나가고 계신 거예요?
아니요. 접은 지는 좀 오래됐어요.
아, 왜 그러셨어요, 또?
<laughs>
네네네, 알겠습니다. 뭐, 이렇게 뭐 말하지 못할 또 그런 또
네.
예, 예.
아픔이 있으실 것 같은데 저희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 박미연 선생님, 그리고 우리 요요미 씨, 그리고 우리 한가민 씨, 그리고 백인성 이렇게 네 명 있습니다. 한 분만 골라주시죠.
예, 백이성님 할게요.
네, 좋습니다.
오!
자, 오늘 잘 나가긴 하는데 이거 두 개를 드려야 되는데.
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네.
감 잡으셨죠?
자, 자, 갑니다.
네.
자, 룰렛 돌려주세요!
갑니다. 자, 백이성 나와라, 백이성 나와라, 백이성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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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어, 어,
나와라!
나와라.
나오겠다.
박미연 선생님.
자, 자.
아이고, 아이, 감사합니다.
자, 기능성 베개랑요, 국탕찌개 오 종 세트 있는데 어떤 거 가져가시겠어요?
기능성 베개요.
아, 기능성 베개 보내드릴게요.
기능성 베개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아, 가수의 꿈을 좀 안 버리셨으면 좋겠는데 화이팅 하시고요.
네, 그러니까요. 네, 화이팅!
자, 이렇게 첫 번째 참가자부터 세 번째 참가자까지 만나봤는데 또 심사평
네.
그쵸?
들어야죠. 선생님.
네, 우리 첫 번째 참가자는 정말 뮤지컬 배우처럼
네.
어,
그 순간순간의 동작에 감정을 실어서 부르는데 정말 깜짝 놀랐어요. 노래는 이렇게 표현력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네요. 네네.
그래서 이 우리가 어플로 노래는 부르지만 그 화면 안에 자기 어떤 감정 표현하는 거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해주셨습니다.
어.
네네.
자, 우리 두 번째 참가자는요. 이 노래가 케이팝 스타 정승환 씨의 정규 첫 앨범에 수록된 곡이죠.
네.
음.
어, 이건 정말 지금 보니까 연, 나이가 열일곱 살 어린 그 어, 소녀잖아요.
음. 네네, 그렇죠.
네.
그런데 그 아픈 그 감정의 표현을 어찌나 그렇게 잘 하는지
<laughs> 네네.
음.
어, 역시 노래는 간접 경험도 내 경험화 시킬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어,
네.
맞아요.
감정 표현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불러주셨습니다.
오.
네네네.
자, 그리고 우리 세 번째는요, 임재범 씨가 소환되어서 돌아왔나 할 정도로
어. 네. 어, 어,
오.
사실 이 가사는 작사가가 자기 어머니를 떠올리고 만들었던 곡이라고 그래요.
어. 어. 오.
어.
네네네.
그런데 그런 어떤 그 임재범 씨의 굵고 근데 그 좀 약간 걸쭉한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런 그 표현을 아주 잘해 주셨습니다.
음.
그래서 깊은 호흡으로 그 사랑 표현을 너무너무 잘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아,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이고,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네네. 자, 그리고 요요미 씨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저도, 어, 저는 좀 되게 감명 있게 본 분이 이제 두 번째 그 눈사람을 학생분 있잖아요.
네. 네네. 두 번째. 그렇죠, 그렇죠. 예.
진짜 어린 나이에 그런 감성이 막 나오는 게 저는 솔직히 이렇게 하면서 막 멍 때리면서 봤거든요. 그 음색, 음색에
네.
어.
젖어가지고
아, 음색이 젖어가지고.
어.
그 음색이 뭔가 순수하면서도
어.
음.
맑고 뭔가 뭔가 이렇게 사랑을 막 안 해본 것 같으면서도 뭔가 이게
음.
네네.
달달한 사랑을 해본 학생 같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봤어요. 진짜
아유.
그러네요.
너무 노래 다 잘하시네요, 진짜.
네네. 근데 저희가 그렇게 들었는데 고민이 있어서 그렇게 불렀다고 얘기하셔.
<laughs>
<laughs>